오늘 아침은 사도행전 8장에서 11장까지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사도행전 말씀의 핵심 내용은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흩어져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로 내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여 사마리아의 교회가 세워지는 내용입니다. 예, 계속해서 살펴보는 것처럼 사도행전의 역사 기간은 특별히 사도 베드로의 초반의 사역과 후반의 사도 바울의 사역으로 구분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보면 초기에 AD 48년경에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이방인 고넬료의 회심, 거듭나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도 바울의 1, 2, 3, 4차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이 이어지고 AD 68년경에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순교하게 되는 내용, 그 이후에는 사도 요한의 사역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설명을 잠깐 나누지요. 스데반 집사가 아깝게 죽었다고만 생각하면 스데반 집사의 순교의 의미를 제대로 보는 것이 아니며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세 가지 방향에서 살펴보아야 하는데 오늘은 첫 번째 방향에서 살펴봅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 교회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흩어지게 되며 일곱 집사 중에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마술사 시몬도 빌립 집사의 기적을 보고 믿으며 세례를 받게 됩니다. 주님의 천사의 지시를 받은 빌립 집사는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는 길에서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에 대한 말씀을 읽고 있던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만나 빌립 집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설명하고 내시에게 세례를 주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 교회의 소식을 듣고 방문하여 사마리아의 성도들을 위해 기도드리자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을 돈으로 사려는 마술사 시몬을 베드로가 책망하게 됩니다. 사도 베드로는 여러 지역을 순회하며 복음을 전하고 룻다에서는 중풍병자 애니아를, 욥바에서는 죽은 여제자 도르가를 살리며 가이사랴에서는 이방인 고넬료와 그의 가족이 거듭나게 되어 성령님께서 임재하시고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임하는 확실한 증거이고 예루살렘 교회가 이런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고 고백하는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으며 묵상하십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3절 말씀의 내용은 길리기아 다소 출신의 사울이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마땅히 여기고 초기 예루살렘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유대 종교의 대대적인 박해로 인하여 여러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며, 거듭나기 전에 사울이 초기 예루살렘 교회를 말살시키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여 옥에 넘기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잠시 그림을 보시게 되면 좌측 왼쪽 편에 사도행전 8장 초반에 큰 박해가 헬라파 쪽 리더들에게 떨어지게 된다는 제목 아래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세 가지 파장을 이제 염두에 두시고 이제 사도행전 말씀을 읽게 됩니다. 첫 번째 파장은 사마리아 교회가 생기게 되고, 두 번째 파장은 사울의 회개와 다메섹 전도가 이어지고, 세 번째 파장으로는 수리아 안디옥 교회가 생기는 파장, 이렇게 세 가지 측면으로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인하여서 일어난 일을 함께 묵상하고요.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사도행전의 이야기에 이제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첫 번째 파장은 사마리아 교회가 생기는 과정들, 그래서 이제 교회의 박해로 그림은 지도를 보시게 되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빌립 집사가 가서 사마리아 교회가 생기게 되고, 이제 가사 좌측으로 내려와 해변과 아소도를 지나 가이사랴에까지 이르게 되는 첫 번째 파장. 가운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파장으로 사울의 회심, 즉 사도 바울의 거듭나는 이야기와 초기 전도의 사역이 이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파장으로는 이제 사도 바울을 비롯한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져서 수리아 안디옥에 복음을 전해서 수리아 안디옥에도 교회가 생기는 요 세 가지 측면으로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13절 말씀의 내용은 초기 예루살렘 교회에서 스데반 집사와 함께 선택된 7사람 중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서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거듭나는 일이 일어나 예수님을 믿으며 한 마음으로 빌립 집사를 따르고, 사마리아의 마술을 행하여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사람으로 알려진 시몬이 빌립 집사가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거듭나는 일이 일어나 세례를 받고 빌립 집사를 따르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8장 4절 말씀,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사람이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듣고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세 번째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40절 말씀의 내용은 빌립 집사는 주님의 사자고 성령님의 이끄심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 지역으로 내려가는 광야길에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신하를 만나게 되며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신하가 이사야 53장 7, 8절 말씀의 성경 말씀을 읽지만 가르치는 영적인 스승이 없기 때문에 성경이 가리키는 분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자 빌립 집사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으로 시작하여 예수님의 복음을 자세히 설명하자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신하가 세례를 요청하여자 빌립 집사가 세례를 베풀고 성령님의 이끄심에 순종하여 빌립 집사는 가사 지역의 북쪽 아소도를 지나 해안 지방의 성읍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며 가이사랴에 도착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 말씀, 주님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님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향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분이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사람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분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분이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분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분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님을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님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네 번째 사도행전 8장 14절에서 25절 말씀의 내용은 예루살렘 교회가 사마리아에서도 빌립 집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거듭나는 일이 일어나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말을 듣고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하게 되며 사마리아에서 빌립 집사가 증거하는 복음으로 이제 태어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지만 성령님이 임하시지 않았으며 유대인들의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감안하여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교회와 사마리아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사도 베드로와 요한으로 하여금 사마리아 그리스도인들에게 임하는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는 것을 확인하게 하시고 사도 베드로가 사마리아 그리스도인들에게 안수하여 성령님이 임하는 것을 보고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돈을 주고 사도 베드로와 같은 능력을 얻고자 하는 마술사였던 시몬에게 악함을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으라고 사도 베드로가 촉구하자 시몬이 두려워하며 자신을 위해 기도드려 주기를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8장 14절 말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님 받기를 기도드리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님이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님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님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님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드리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님께 기도드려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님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다섯 번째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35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서쪽 룻다 지역에 도착하여 8년 동안 중풍병을 앓고 있는 애니아라는 사람이 사도 베드로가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자 그 룻다와 사론 지역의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9장 32절 말씀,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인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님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여섯 번째 사도행전 9장 36절에서 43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베드로가 룻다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을 때 욥바에서 선행과 구제에 힘쓰고 있던 여제자 다비다 곧 도르가가 병들어 죽자 두 사람이 룻다에 머무는 사도 베드로에게 와서 간청하여 함께 욥바로 가며 욥바에 도착한 사도 베드로가 다비다의 시체가 있는 다락방으로 들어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린 후 시체를 향하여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고 말하니 눈을 뜨고 일어나자 욥바의 많은 사람에게 거듭나는 일이 일어나 예수님을 믿게 되고 사도 베드로는 욥바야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 머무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9장 36절 말씀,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드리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다 알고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일곱 번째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8절 말씀의 내용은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던 이탈리아의 로마 군대의 백부장 고넬료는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구제하는 일을 힘쓰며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경건 생활을 하는 사람이었고, 고넬료가 어느 날 오후 3시 곧 제사장이 드리는 희생제사에 참석하여 기도드릴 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나타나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열납되었으며 사람을 보내어 욥바에 머물고 있는 사도 베드로를 청해오라고 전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 말씀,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드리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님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여덟 번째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 말씀의 내용은 이튿날 정오 무렵 사도 베드로가 지붕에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하늘에서 여러 짐승과 벌레와 새들이 담긴 그릇이 내려와 사도 베드로에게 먹으라고 하자 사도 베드로는 부정하기 때문에 먹을 수 없다고 거절하자 속된 것을 먹을 수 없다고 거절하는 사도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 말씀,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드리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아홉 번째, 사도행전 10장 17절에서 23절 상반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베드로가 자신이 들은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묵상하고 있을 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고 성령님께서 사도 베드로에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의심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이사랴로 가라고 말씀하시자 이튿날 사도 베드로는 욥바에서 온 형제들과 함께 고넬료의 집으로 출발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7절 말씀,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아멘. 열 번째, 사도행전 10장 23절 하반절에서 33절 말씀의 내용은 이튿날 사도 베드로 일행이 가이사랴에 도착하자 친척과 친구들과 함께 사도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던 고넬료가 엎드려 절하며 사도 베드로를 맞이하자 사도 베드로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이 유대의 법으로 위법이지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가이사랴에 왔다고 전하자 고넬료는 예수님께서 사도 베드로에게 명하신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 앞에 모였다고 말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3절 하반절 말씀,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 드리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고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멘. 11번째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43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모인 이방인들에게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분임을 깨닫게 되었다고 전하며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령님으로 기름 부으셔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셨으며 유대인들이 나사렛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일의 증인이 되도록 사도들을 세우셨다고 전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 말씀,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님에게 성령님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분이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분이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분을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사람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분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분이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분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 다 그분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12번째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48절 말씀의 내용은 사도 베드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화평의 복음을 들은 고넬료 가정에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 말씀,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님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성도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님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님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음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13번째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8절 말씀의 내용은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사도 베드로를 통해 고넬료를 비롯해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며, 사도행전의 초기 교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사도 베드로가 이방인과 교제했음을 비난하자 하나님께서 사도 베드로 자신의 유대주의의 편견을 깨뜨리기 위해 계시해 주신 내용을 자세히 설명하고, 사도 베드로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자 오순절에 성령님이 임하신 것처럼 고넬료의 집에 모인 사람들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을 보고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했다고 증거하며, 이방인들을 성령님을 통해 거듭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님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을 누가 감히 막을 수 있느냐고 사도 베드로가 변론을 마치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에게도 생명의 회개와 함께 구원을 주셨음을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 말씀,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드릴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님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심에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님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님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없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묵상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4절 말씀으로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아멘. 초대교회의 성장과 공동체의 성숙은 참으로 놀랍지요. 하루에 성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는 날도 있었고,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성장하고 함께 떡을 떼며 교제를 나누며 오로지 기도에 힘썼고, 사도들을 통해 많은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며 믿는 사람들은 모두 함께 모여 물건을 서로 나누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는 일이 일어나지요. 그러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우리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은 아직 나타나지 않잖아요. 모여있던 사람들이 흩어진 사람들이 되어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바로 스데반 집사의 순교와 핍박 때문이었습니다. 사명을 이루게 하시는 고난은 결코 헛되지가 않아요. 흩어진 사람으로 살아가고 계신지요. 가정, 직장, 일터, 사업장, 학교 어디에선지 일상에서 우리를 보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교회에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도 베드로가 변론을 마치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에게도 생명의 회개와 함께 구원을 주셨음을 인정하는 말씀처럼 성령님의 영감으로 성경에 기록해 주신 말씀을 믿음의 선배들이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놓은 진리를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도 부지런히 가르치고 배우는 일을 힘써 성경의 권위에 복종하는 은혜로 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 제물과 대속 제물, 화목 제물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